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캐리. 아, 이제 좀 <laughs> 재밌어질라니까. 근데 top 영향력 진짜 왜 이렇게 없냐. 이거 진짜 trash 라인이다. 정글이랑 서포터의 영향력을 좀 뺏어서 나머지 세 명한테 분배해주면 안 돼? 그럼 망겜 된다고? 아니 롤 르네상스 시대가 그랬는데 뭘 망겜 돼. 서포터 영향력 줄었으면 좋겠다. 내가 하기 싫은데 영향력이 너무 세. 그러니까 꼬우면 해야 되는데 하기가 싫어. 어, 시즌 텐에 top 영향력 맛을 보니까 이번 시즌이 너무 역체감이 심하다, 맞죠? 아니 무슨 영상 하나를 봤는데 샤코의 그 삼 캠프 갱킹이 제일 빠른 거 알아요? 이 세상에서? 한 이 분 이십 초에도 와. 빠르면.
퍼스트 블러드.
아이고. 어? 분노를 그렇게 관리해버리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렸? 뭐야! 야, 맞았잖아! 아니 맞았잖아! 아니 뭐임! 와, 어지럽네?
저게 지금 있는 나르 버그예요.
아니 왜 내가 할 때만 버그가 생겨, 씨.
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외 구속 이대학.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밑에가 완전 잘하네. 와, 야 이거 버그 맞네. 야 장난하냐? 아니 왜 내가 나를 할 때만 버그 생김. 이거 라이엇의 외압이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정복자 나르거든 이 녀석아. 아니 그리고 분노 백 대 그거 안 되는 거 아니까 너무 신경 쓰여. 그니까 콤보가 꼬여. 그것 때문에 진짜 너무 억울하네. 아 이건 뭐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씨. 제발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당하고는 못 사는 성격이라. 선 넘었죠?
어, 씨! 어우! 아니, 이것도 방금 분노 백 그거 때문에, 어? 아, 사일러스 생각이 너무 많았죠? 진짜 top 라인은 왜 있는 거야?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top 라인은 왜 있는 걸까? top이 일 대일 칼바람이면 차라리 좋겠어. top 라인을 선맵으로 만들고 서포터 라인을 굴라트로 만든 다음에 서포터끼리 라인전을 하다가 이게 진흙탕 싸움 한 십 분쯤 되면 굴라트가 열려서 협곡으로 합류하는 거예요.
그거 맞네요.
리그오브레전드 십이 시즌. 그러니까 이제 굴라트가 딱 열렸는데 상대 서포터는 시야석이 나왔는데 우리 서포터는 시야석이 없어. 그러면 이제 라인전을 진 거예요. 이런 거 영상 저장해놔야 돼. 나중에 진짜 그렇게 될 수도 있어. 어? 그거 버그 있는디? 이번 판 나르 버그를 활용한 솔킬각 잡아보겠습니다. 이 녀석은 모르겠지? 너 최근에 나르 한 적 있어? 이것 봐라. 최근에 나르 한 거 십사 일 전. 딱 걸렸어. 이제 상대 나르는 버그 안 걸림? 그럼 나 라이어 본사 찾아갈 거임. 뭐임?
지금 나르 개패는 챔 없나요?
아무도 없는 곳에서 나만의 춤을 추.
진짜 어지럽네. <laughs>
할머니께서는 내가 너무 적을 좋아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시고.
이제 몸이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걸리지롱. 갓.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칼만을 보지 못하는 자 죽음을 마
야, 우리, 우리 볼라베어는 뭐 없냐? <laughs>
마음을 치유하고
어어어 잠깐만.
학살 중.
누가 위해서
다운.
이제 많이 치유.
물어. 아, 어, 야, 나 잠깐만 씨엠을 먹었으면은 됐을지도?
아이오니아 땅에서 아이오니아인과 싸우지 말라는 속담이 있지.
제압되었습니다.
어째서
롤.
출 수 있겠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멋있어요.
아니 버그로 킬 공짜로 땄으면은 뭐 이 정도 핸디캡 줘야 되는 거 아님?
할머니, 루,
신사답게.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 야 뭐야 육 킬 뭐임?
준비 운동도 할 걸 그랬나? 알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마흔두 가지 춤을 출 줄 알지만 놈들은 한 가지만.
어.
이판 top과 그레인의 영향력 대결이네요.
이번 판 내가 캐리해야 되는데 <laughs> 잠깐만.
목소리만 들어도 너무 좋다. 항상 방송해줘서 고마워.
랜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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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턴! 어우 씨! 어, 진짜! 어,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씨. 어, 잠깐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땅을 영원할 수 있어.
랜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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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진짜 던져! 다 잡아줄게! 랜턴이나 던져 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랜턴!
완벽.
어, 예?
혹시 여기 그런 방인가요?
어, 뭘 그런 방이에요. 저렇게 하면은 욕 안 한 게 어디예요.
할머니. 우리의 생존을 위하여, 혹은 우리의 후손을 위하여 싸우는 것이다.
아! 아, 이거 한 턴 버텼으면 다 잡았는데. 아, 집중해야 돼요. 아, 집중해야 돼요. 팀의 희망이 나예요. 아, 근데 아까 그걸 봐서 그런가? 우리 쓰레쉬 모빌인데 왜 이렇게 더 느려 보이지?
싸움은 아직 시작도
적은 전설적
아, 에반데? 야, 나 저거 못 잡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우리 용한타 안 해? 와.
적은 전설적입니다.
정신 차려. 또, 또 너야, 또? 와, 야, 그만, <laughs> 그만 좀 해.
없는 곳에서
야, 와드 좀, 와드 좀.
아, 고파가 롤을 진짜 잘하는구나.
아, 몰라.
적을 처치.
너 스타일 있잖아.
아, 뭐야, 딜, 아.
적은 전설적입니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triple kill.
야, 와드를 요런데 박았으면 내가 텔 탔잖아.
그때 칠 초 남은 공동이 있다.
아이오니아의 영웅이 나를 다시 살렸어. 기꺼이 보답하겠어.
아, 진짜.
적은 전설적입니다.
아니, 쓰레쉬님, 그 뭐라 말이라도 좀 해봐요.
침략자가 몇 명인지 이제 세는 힘.
야, 나도 맞추는데 너가 못 맞추면 어떡해.
이런 날이 서포터로 그냥 하는 맞상 가능인가요?
Double kill. Triple kill.
난 지금 혼자 힘을
Quadra kill.
<laughs>
학자를 되찾아야 하는데.
진짜.
다시 쓰레쉬 협박받고 계셔요.
적은 전설적입니다.
이번 한타 때 어떻게든 해야 돼. 와, 징크스 사 코어에 초식이 이십 킬 영.
전설. 적 더블 킬.
선생님 방방이 재밌으셨나요? 재밌었다면 오케이입니다.
패배.
아니, 너 뭐야? 쓰레쉬 너 뭐야? 그래놓고 아이디는 bottom에서 게임하라고? 그따구로 하는데? 아니, 그렇게 막, 뭐지? 아니, 우리 팀 중에 누구 한 사람이 원한을 산 거 아닐까?
하필 검색하는 게 그라인이네요. 혹시 그런 방인가요?
아, 씨! <laughs> 아니, 아니, 일핑님, 기분 나쁘라고 하는 말은 아닌데요. 서포터로 돌리고 계신가요? <laughs> 어, 진짜.
기분 나쁘라고 하는 말임. 설마.
어, 머리 아파. 관자놀이 눌러줘야 돼, 이럴 때는. 아니, 근데 진짜 요즘 서포터가 못하면 진짜 게임을 못 이김. 이게 얼마나 불합리한 게임이야. 그리고 이 서포터란 포지션은 한 번 못하면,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 너무 못해.
근데 이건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못해도 이 정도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너무 못해, 너무.
못하니까 그라인 하는가요?
그러니까 이제 타 라이너들이 못할 때는 보통 뭔가 이 근거가 있거든. 예를 들면 정글에 갱킹을 너무 많이 받았다. 근데 서포터가 못하면은 그냥 게임 끝날 때까지 못해.
면 못한다가 아닌 못하는 사람이 서포트.
사실 뭐 만우절이라 농담 한번 해봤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럼 농담한 김에 그냥 계속 해볼게요. 서포터는 롤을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써야지. 아니, 유성 하나 띡 들고 맞딜하면 이길 수 있어요? 없죠. <laughs> 아, 이거 내가 보려고 본 게 아닌데, 아, 참. 어. 노프림 무조건 잡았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그 와중에 정글 씨에스 먹으려는 거 바로 차단하고 지원핑으로 가이드라인 찍어주는 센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아, 야, 이건 생각 못했는데. 아, 왜 미드 미아 탓 안 하냐고요? 뭐 굳이 탓할 필요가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음껏 즐겨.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야, 이거 왜 이렇게 세?
다른 것에게 남겨.
조조됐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더블 킬.
어, 바오, 야, 바오 노텔. 바오 텔 탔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야, 그걸 왜 거기까지 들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용탐인데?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닌 건가? 홍. 아.
삶의 마지막이 나쁜 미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끝났네.
패배.
양손.
아, 이거 미드 정글이 밀리니까 오케이 안 된다. 아! <laughs> 아니, 야, 이거 착취 룰루는 뭐야? 아니, 그럴 거면 콩콩이가 백 배 천 배 낫지 않아요? 이즈리얼 이번에는 진짜 한번 믿어볼게. 주 포지션 걸렸으니까. 이번에도 못한다? 그러면 그때는 사람 대접 못해요? 아, 얘 부패야? 이건 너무 손해인데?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한번 만져보자. 이놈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텔죽 죽텔죽 신나는 노래.
적을 처치.
지인더세이 너구리 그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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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루시안 왜 부패 났나요? 이번 정부 저격인가요? 그런 방 아닙니다.
가버렸!
더블 킬.
자, top 스토리 랭킹 삼 등에 스토리 해체쇼. 어, 신이 없어서 아직 그 단계는 아니네요.
근데 오공은 씨브이맥스가 더 잘하는 듯 응응.
그렇긴 해요. 그래도 우리 아까 전판 레오나가 원딜 하니까 그래도 bottom에 별일이 안 생기네. 이게 서포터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Who is the best? 누가 최고야?
이게 팍숭이?
아니, 팍숭이라니까 좀 없어 보이잖아요.
안타까운데 그냥 볼리베어가 X같이 한 거 같은데 아님 말고 이.
그건 결과론입니다. 내가 죽었으면은 안 빼고 뭐함? 이랬을 사람들이 말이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야! 그 라인이?
적 더블 킬.
어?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또 bottom 터지면?
줄도 알고 유일원에서 성장하셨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땐 진짜 사람 대접 안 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가버렸? 아, 십일 레벨 궁이면은 갈겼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또 죽었어? 어, 야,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뭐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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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룰루 템이 좀 이상한데 파수꾼의 갑옷 얼음방패 이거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이스 나이 나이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내가 백핑 찍어줬잖음. 아니 사실 나 그렇게 잘 큰 거 아니야. 팔 킬인데 너무 이끌려 다녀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가비.
적 더블 킬.
아 큰일 났네. 카이사가 먹었네. 아 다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여기. 난 여기 간 거 같은데? 볼라베어가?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가는 중. 그래 노프림. 그대로 바론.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어 쓰레쉬 잘한다 너. 아니 전판에 얼마나 힘들었을지 그냥 상상이 되는데 쓰레쉬 하는 거 보니까?
이래도 서포트는 칭찬하면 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된다고 하면 뱀인가요?
어 이것들 봐라!
학살 중입니다.
아니 이즈리얼아! 정신 차렸구나 드디어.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 쓰레쉬가 저만큼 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원딜을 못할 수가 없는 구조임 이 게임은.
학살 중입니다.
들어와봐.
선생님 진짜 제가 아는 원
아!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들어오면 어떡해요!
롤 제일 잘하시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그냥 그대로 걸어. 그냥 그, 그대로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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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격적인 티피 해야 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 야 들어가. 들어가! 나다 싶으면 들어가! 어 쉣 빠지자.
손오공 손오반 손오천 손인욱 대를 이어라.
캐리! 와, 쓰레쉬 진짜 최고였어요.
That's the way home.
네가 최고야.
일본 플러스 둘.